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어, 오늘 작업은 스케치북에 배경을 깔고 멋글씨를 한번 써볼 건데요. 어, 스케치북은 질감이 있는 두꺼운 스케치북이 되겠고요. 사이즈는 십육 절 사이즈인데 어, 주홍색하고요, 모단색하고 또 이따가 작업을 하다가 제가 또 노란색을 한번 쓸 것 같아요. 일단 두 가지 색으로 위에다가 배경을 깔고요. 어, 봄 느낌 내고 멋글씨 작업을 하나 올려볼까 합니다. 자, 번지는 느낌으로 갈 때는 물을 충분히 어, 쓰고 좀 흘러질 정도의, 흐를 정도의 물감의 양을 써야지 흘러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퍼지게 될 겁니다. 자, 위쪽에다가 배경을 이미지 만들고요. 스케치북의 절반 정도 내려와서 붓끝에 진한 색을 아래로 해서 어, 붓끝이 아래를 지금 현재 향하고 있는데, 이따가는 어느 정도 배경이 깔아진다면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붓끝을 위에서도 쓸 겁니다. 어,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아래에서 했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의 물의 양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저 흘러내릴 정도의 물기 있는 부분을 노란색을 가지고 연결을 자연스럽게 해줘야만이 통일감 있게 연출이 됩니다. 자, 좀 더 맑게 쓰려면은 완전한 노란색만 가지고 음, 붉은 주홍색 있는데 연결을 해주면 주홍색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편안한 느낌으로 이어지거든요.
자, 지금은 붓끝을 가지고 연결을 하죠. 물기 많은 쪽을. 자, 물감이 선이 생겼다면 먼저 표현을 해놨던 부분의 색을 가지고 거기서 어, 칠을 해줘야만이 경계선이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답니다. 오늘은 번지는 느낌으로 물, 물을 많이 섞어서 흘러내릴 정도의 물감, 물을 사용했습니다. 자, 충분히 배경을 깔았다면, 자, 모단색으로 어때요? 얘는 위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모단색을 좀 더 아래다가 연결을 하렵니다. 자, 오른쪽으로 와서 왼쪽에 있는 색과 자연스럽게 또 대칭이 되면 좋겠죠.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노란색, 오른쪽에 아니면 제일 먼저 또 노란색을 썼던 그 분위기를 어, 만들어내 주기 위해서 노랑을 좀 쓰고 있고요. 자, 충분하게 배경이 깔아졌다면 화선지로 닦아내면 좀 더 은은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고, 그 위에 먹물로 선을 그어서 나무 가지로 연결할 겁니다. 나무 가지에서 꽃피는 분위기, 봄을 연상하게 할 거고요. 물기를 충분히 한 다음에 화선지로 흡수시켜 줬습니다. 그래야지 배경이 은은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화선지로 여러분들이 물기 많을 때 흡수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스케치북이 좀 질감이 두껍게 나타난 거기 때문에요. 물을 많이 넣고 있어도 많이 쭈글거리지가 않아요. 자, 다 흡수를 시켰다면 붓을 세워서 붓끝으로 가지, 선을 연결해 줍니다. 선이지만 제가 지금 표현하는 거는 나무에 꽃이 피는 느낌으로 배경을 그리고 있거든요. 작은 가지를 연결하고 왼쪽 오른쪽 이어내서 같이 통일감 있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줄 겁니다. 너무 큰 선을 하지 말고요. 가늘게 붓을 붓끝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놓고 배경을 놔둬도 참 멋있죠? 번지는 느낌. 번지는 느낌을 할 때는 여러분 물감, 물 충분히 써줘야 합니다. 자, 충분히 물감을 묻혀서 다른 붓으로 톡톡톡 치게 되면 방울방울 떨어뜨려지겠죠. 물감의 양을 많이 하게 되면 방, 어, 물방울 입자가, 입자가 크게 나올 것이고요. 제가 천천히 떨어뜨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빨리 해버리면 어, 속도 조절을 어느 정도 해야 되나 모르실 것 같아서 천천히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살짝 흡수시키랍니다. 그래서 거의 보이지 않는 정도의 어, 느낌을 내놓고요. 이따 다시 한번 굵은 입자로 뿌려가지고 보여는 드릴 겁니다. 자, 굵게 입자를 뿌렸죠. 좀 더 강한 색을 써서 물감의 양을 충분히 붓에 묻혀놓고 떨어뜨려야지 이렇게 굵은 입자가 나오고요. 지금 멀리 보여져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까 조금 전에 뿌린 다음에 흡수시킨 거는 은은한 느낌으로 바닥에 깔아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